오모리그 고수되는 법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견제 동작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계획인데요. 먼저 견제 동작을 통해 가지고 입질 패턴을 보기 위해서는 한치가 어떻게 입질을 하는지 좀 이해를 하고 뒤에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홍도 쪽 88m권 수온 25도인데요. 조금 전에 대포 한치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치가 에기를 공격할 때 모양을 보면은 먼저 우리가 액션 주고 스테이 하게 되면은 한치가 이 촉수라는 게 두 개가 있어요. 이 긴 다리 두 개로 먼저 에기를 이렇게 간을 봅니다. 예. 간을 봐가지고 자기가 먹고 싶은 상황이면은 이거를 땡겨갑니다. 입으로. 예, 오모리그에서 나타나는 입질 패턴 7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입문자분들이 볼 수 있는 입질 패턴은요, 기본적으로 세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한치가 에기를 리커 펀치 날리고 나서 자기 입으로 갖고 이렇게 도망가는 현상. 예, 그랬을 때 초리대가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밑으로 처박히는 누구나 볼 수 있는 그런 입질 형태가 나오고요. 두 번째는 한치가 에기를 갖고 뽕돌보다 위로 올라가는 경우, 예, 그러면 초리대 하중이 있던 것이 뽕돌 무게가 반감되면서 이렇게 풀리면서 초리대가 펴지는, 예, 펴지는 입질. 그게 이제 두 번째 입질이 입문자들이 볼 수 있는 입질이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얻어 걸리는 입질인데요. 활성도 좋을 때, 액션, jerking하고 나서 두 번째 jerking할 때 한치가 이미 에기를 덮쳐가지고 두 번째 액션에서 훅 샷이 돼가지고 이렇게 걸리는 현상이죠.
그렇게 이제 입문자들이 이제 볼 수 있는 게 그렇게 세 가지 입질 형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험치가 좀 많이 쌓인 그런 이제 중급자들 이상에서는 추가적으로 이제 두 가지 입질을 이제 캐스팅을 통해서 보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캐스팅을 해가지고 줄을 풀어주면서 내려가면서 줄이 안 내려가고 딱 멈추는 그런 폴링 바이트라는 걸 이제 느끼는 그런 수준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분들이 이제 경험치가 좀 쌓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20m를 이제 다 풀었을 때 텐션 폴링을 가져갑니다. 텐션 폴링을. 예. 텐션 폴링을 가져가지고 이렇게 초리대를 이렇게 하는데, 보통은 이제 원줄 풀 때 이렇게 풀면은 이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입질을 못 봐요. 근데 텐션 폴링 할 때 초리대를 이렇게 들지 마시고요. 이렇게 90도로 해가지고 저쪽하고 이제 직각이 되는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면은 초리대 이제 끝보기 낚시를 통해 가지고 가져가는 입질하고 또 위로 물고 올라가는 입질을 끝보기 낚시를 통해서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단, 요 앞에서 입질하는 본신 입질하고는 완연하게 한 50% 이하로 미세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끝보기 낚시할 때는 좀 초리대에 집중해 가지고 보게 되면은 미세한 앞으로 처박히는 입질하고 살짝 들리는 그런 입질 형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경험치가 좀 쌓여 있는 분들이 이제 캐스팅하고 나서 볼 수 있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입질 형태고요. 그다음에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그 견제 동작을 통해서
19.
볼 수 있는 예신 입질입니다. 예신 입질. 그 앞에 그 다섯 가지는 이제 본신 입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말씀드리는 여섯 번째, 일곱 번째는 예신에서 감각적으로 캐치해가지고 훅셋을 지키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견제 동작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 자기가 사용하는 이 뽕돌 무게, 20호 무게의 빈 뽕돌을 물속에 한 10m 정도 깔아앉은 상태에서요. 이렇게 손에 느껴지는 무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10회 이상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빈 봉돌일 때 내 초리대를 통해서 손에 느끼는 그 무게감을 반드시 감각을 익혀야 되고요. 그 다음에 20호 봉돌이 들었을 때 초리대의 휨새, 그 휨새를 눈으로 이렇게 익혀놔야지 제가 뒤에 말씀드리는 견제 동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입질 패턴을 감지해 가지고 훅 샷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견제 동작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액션은 뭐 옆 사람이 누가 봐더라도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액션 주는 건 알겠지만, 이 견제 동작은 옆에서 내가 이제 견제 동작을 하는지 모를 정도로 미세하고 그다음에 정교하게 살짝 옆으로 30에서 50cm를 끌던가, 그 다음에 위로 살짝 30에서 50cm를 들어주던가, 그런 아주 정교하고 부드러운 그 견제 동작을 통해 가지고 손에 느껴지는 그 감각으로 이 한치의 그 추가적인 입질을 볼 수 있는데요. 전제 조건은 저희가 오모리그 할 때 캐스팅 해가지고 안으로 고기가 이제 끌고 들어와서 주변에 있다는 그런 전제 조건을 갖고 이제 믿음의 낚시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견제 동작에서 첫 번째로 보이는 입질이 활성도가 적을 때나 활성도가 안 좋을 때나 저희가 이카펀치를 날리고 나서 자기 품에 딱 안고 입으로 딱 안고 있는 그 상태에서 저희가 견제 동작을 했을 때 아까 빈 봉돌 무게 쑥 올라오는 게 아니고 안 올라와요. 뭔가 이렇게 저항을 하고 있고, 우리 문어나 쭈꾸미 낚시할 때 이렇게 끈적하게 뭔가 이렇게 밑에서 뭔가 당기고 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럴 때 강하게 그 훅 샷을 시키면은 활성도 좋은 날은 한치를 이제 한 마리라도 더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입질은 이렇게 견제 동작을 싹 옆으로 끌거나 살짝 들었을 때 주변에 있던 한치가 이 에기에 이제 그 어떤 생명감을 주기 때문에 확 덮치는 그런 입질이에요. 그래서 촉수질을 탁 하는 입질인데, 아까 보셨듯이 이제 에기를 촉수를 딱 하면은 이게 끌어당깁니다. 그러면 손으로 탁 치는 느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원줄 쫙, 가지줄 쭉 펴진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기 때문에 초리대가 이렇게 미세하게 쪽쪽쪽 이렇게 당기는, 앞으로 쪽쪽 당겨가는 그런 그 모양이 살짝 보입니다. 예, 손으로도 이제 약간 이제 그 저항감도 있고요. 예, 그럴 때 훅샷 시켜가지고 챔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이제 여섯 번째, 일곱 번째는 본신 입질이 아니고요. 예신 입질입니다. 예신 입질. 그러니까 간치가 에기를 촉수질 해가지고 안고 이렇게 달아나는 그런 입질이 아니고, 촉수를 하든가 딱 안았을 때 그 타임에 스테이하고 액션하기 전에 그 타임에 그 견제 동작을 통해 가지고 그런 입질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입문한 지 좀 되신 분들하고 1대1로 이제 그 감각을 알려드리고 레슨을 해봤는데 마리수가 엄청 좋았습니다. 그래서 효과가 이제 검증된 방법이니까는 조사님들께서도 다음에 그 현장에 가시면은 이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 예신 감각 낚시를 한번 해보는 것을 이제 추천드립니다. 요 이제 그 견제 동작에서 입질 오는 거를 되는 날은 마리수가 엄청 폭발적으로 많이 늘어나는 거를 경험하실 수 있겠습니다.